사드 배치가 시작됐지만 한 개 포대만으로는 우리나라 전역의 방어가 불가능해 추가 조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수도 서울 방어를 위해 군은 서울에 개량형 패트리엇인 팩3 포대를 전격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김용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경북 성주의 사드 배치가 완료되면 레이더로 북한 전역을 탐지하면서 수도권 이남 지역으로 날아오는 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게 됩니다. 수도권 방어는 공군의 패트리엇, 팩2 부대가 맡고 있는데 팩2는 적 탄도미사일 근처에서 폭발하는 파편형 요격체계라 요격률이 70%에 그칩니다. 이 때문에 우리 군은 적 미사일을 직접 맞춰 요격하는 방식으로 요격 성공률을 높인 팩3로 개량하는 작업을 지난해부터 진행해왔습니다. 정부의 한 고위 관계자는 팩3 개량 작업이 거의 완성 단계에 도달했으며 완성이 되면 최우선적으로 한 개 포대를 수도 방어를 위해 서울에 배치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고도화를 위한 그러한 시도가 광적인 수준이라고 저희들이 보고 있어서 작전 운용 준비도 가속해야 될 필요성이.
정부 관계자는 이미 서울 한강 이북에 최적의 배치 장소를 낙점했으며 주변 환경 등을 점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 당국은 수도권 외곽에 배치된 패트리엇 부대와 서울의 패트리엇 부대가 중첩 방어 체계를 이룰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 방어를 위해 미군도 유사시 한반도에 사드를 긴급 추가 배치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춘 것으로 알고 있다고 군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KBS 뉴스 김용준입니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는 충남 계룡대에서 열린 장교 합동 임관식에서 축사를 통해 주한미군 사드 배치를 정상적으로 추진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황 권한대행은 특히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비한 킬 체인 등 한국형 삼축 체계를 조속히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식당을 탈출해 입국한 북한 종업원들을 보호센터에서 내보내달라며 낸 인신보호 청구가 대법원에서 최종 각하됐습니다. 이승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4월 중국에 있는 북한 식당을 탈출해 국내에 입국한 북한 종업원들이 북한 이탈 주민보호센터에 맡겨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종업원들이 자발적으로 탈북을 했는지 확인이 필요하다며 국정원에 접견 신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국정원으로부터 거절당하자 민변은 법원에 종업원들을 보호센터에서 내보내달라며 인신보호 청구를 냈습니다. 하지만 1, 2심은 모두 민변의 청구를 각하했습니다. 당시 재판부는 종업원들이 보호센터를 순차적으로 퇴소하고 각자 주거지에서 거주하고 있다며 이 사건 청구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원도 오늘 각하를 결정한 원심 결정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은 종업원들이 국가기관에 의해 실질적으로 인신의 자유에 제한을 받고 있다고 볼 자료나 정황을 찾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종업원들이 보호센터에서 퇴소하고 나서 현재 본인들이 원한 주거지에서 살고 있다고 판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이승재입니다.
사드보복 타깃이 된 롯데의 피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롯데마트에 이어 미국 회사와 함께 설립한 공장까지 생산 중단 위기에 몰렸고 이 식품의 중국 수출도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중국 상하이에 있는 롯데 상하이푸드. 롯데제과와 미국 허쉬사가 합작해 만든 초콜릿 제조회사인데 최근 중국 당국의 소방점검을 받은 뒤 바로 오늘 한 달간 공장 가동을 중단하라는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오후에 생산 중단 통보를 받았습니다. 합작사인 미국 허시 본사와 대책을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당국의 보복성 규제가 마트 같은 유통매장에 이어 생산시설까지 확대된 겁니다. 여기에 롯데 상하이푸드 지분의 절반은 미국 허쉬사가 가지고 있어 미국과 중국의 분쟁으로 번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 내 롯데마트 99곳 가운데 절반 이상이 영업 정지 조치를 당한 상황에서 롯데칠성이 중국으로 수출하던 과일 주스 제품도 갑자기 통관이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일부 서류가 누락됐다는 게 이유인데 이 때문에 통관이 지연된 건 처음이라고 롯데 측은 설명했습니다. 롯데는 지난해 중국 내 마트와 슈퍼마켓 사업에서만 1,000억 원 이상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저조한 실적에 보복성 규제가 계속되면서 일부 롯데마트 매장을 철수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왔지만 롯데는 그럴 계획은 전혀 없다며 영업 환경을 개선해 실적 반등을 노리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
외교안보 사안에 대한 중국의 보복 공세는 상습적입니다. 이 군사력을 태평양으로 진출시키려는 중국은 남중국해를 놓고 주변 나라들과 여러 번 영토 분쟁을 벌였습니다. 주력 수출품인 바나나를 수입하지 않겠다며 필리핀을 몰아붙였고요. 베트남과는 물리적 충돌까지 불사했습니다. 군함까지 배치하며 으름장을 놨죠. 일본도 호된 보복을 겪었는데요. 이들 나라가 중국의 파상 공세에 어떻게 대처했는지 서민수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중국 해안경비정이 베트남 어업감시선을 뒤쫓으며 물대포를 쏘더니 세차게 들이받습니다. 3년 전 중국이 남중국해 분쟁 해역에 석유 시추 시설을 설치하자 베트남은 곧바로 초계함을 급파해 경고했습니다. 이어 어선 30여 척을 동원해 시추 작업을 방해하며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극한 대결로 치닫는 듯 했지만 두 나라는 이듬해 정상 교환 방문과 교역 증대에 합의하면서 긴장 완화에 물꼬를 텄습니다.
The South Koreans should see that the way Vietnam has handled China, that Vietnam has stood up to China and gets Chinese respect.
역시 남중국해 영유권 문제로 중국은 필리핀에 대해 바나나 수입 금지 조치를 내리고 여행 경보를 발령한 데 이어 분쟁 해역에 인공섬을 건설하며 파상 공세를 폈습니다. 필리핀은 미국, 호주, 일본, 베트남 등과 연합전선을 구축해 대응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인공섬 문제를 헤이그 중재재판소에 제소해 승소했습니다. 중국과 영유권 분쟁을 벌인 센카쿠 열도를 5년 전 일본이 국유화하자 중국 정부의 입김으로 중국 내 일본차 판매량이 반토막 났고 관광객도 30% 넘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자동차 생산시설과 희토류 등 원료 수입처를 다른 나라로 옮기면서 중국의 보복은 무력화됐고 일본을 찾은 중국인은 작년 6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중국의 비합리적인 압박의 원칙을 갖고 대처해야 향후 한중 관계와 동북아 역학구도 속에서 한국이 목소리를 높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진단하고 있습니다. 방콕에서 MBC 뉴스 서민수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 미국은 한반도를 비롯한 동북아 일대에 전략 무기들을 전진 배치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주변국에 대한 영향력 확대에 이어서 세계 패권을 노리는 중국을 전방위적으로 압박하고 있는데요. 경제 분야에서도 중국을 겨냥한 미국의 공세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장미일 기자입니다.
다음 달 말까지 실시되는 한미연합 독수리 훈련과 키 리졸브 훈련에는 미국의 최신의 전략 무기들이 총동원됩니다. 떠다니는 군사기지로 불리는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호를 비롯해 최근 주일 미군에 배치된 F-35B 전투기 편대가 훈련에 참가합니다. 미국은 지난해부터 한반도를 비롯한 동북아 지역의 전력을 증강해왔습니다. 중국이 한반도 주변에 최신형 이지스함을 배치하고 ICBM 둥펑 5C를 시험 발사하자 미국도 한반도 사드 배치에 이어 일본에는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와 조기 경보기를 배치하는 등 대중국 포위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강대강 대결은 경제 분야에서도 전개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북한과 거래하는 제3국 기업을 제재하는 secondary 보이콧을 통해 중국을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중국 위안화가 평가절하된 점, 대미 무역 흑자액이 지나치게 높은 점도 문제 삼으며 중국의 기세를 꺾으려 하고 있습니다. 신설된 국가무역위원회 위원장에는 중국 비판론자인 피터 나바로를 임명했습니다.
Workforce in manufacturing, we have 8%. So that's number
We're also going to make taxes between countries much more fair. People can sell their product into us and have no tax, no nothing. And they get rich. Any central tax, do you agree?
미국의 중국 압박이 가속화되며 본질적으로 경쟁적일 수밖에 없는 양국의 패권 경쟁이 갈수록 거세질 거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Central tax. With them, you'll have taxes I've seen as high as 100%.
MBC 뉴스 장미일입니다.
사드의 한반도 배치가 시작되자 중국에선 이 관영 매체를 중심으로 군사적 조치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롯데 불매운동엔 초등학생들까지 가세했습니다. 베이징 금기정 특파원입니다.
중국이 최근 실전 배치한 레이더 파괴용 미사일입니다. 드론 형태의 미사일이 레이더 전파를 추적해 자폭하는 방식인데 중국 군사 전문 매체들은 사드 공격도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도 사드를 공격할 수 있는 군사훈련을 검토해야 한다며 거들고 나섰습니다. 주한미군의 사드 배치가 시작되자 중국 매체들이 앞다투어 군사적 조치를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이 군사적 위협을 직접 언급할 경우에는 외교적인 문제가 있어 언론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중국 정부는 오늘도 사드 배치는 잘못된 선택이라며 반대 입장을 밝혔지만 오는 18일로 예정된 미중 외무장관 회담을 의식한 듯 발언 수위를 높이지는 않았습니다.
有违为邻之道，而且很可能使韩国陷入更加不安全的境地。
민간 영역의 사드 반대 시위는 확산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학교 강당에서 초등학생 수백 명이 모여 애국을 하겠다며 롯데 제품을 거부한다는 구호를 외치는가 하면 한 남성은 한국산 차량을 더 이상 운전하지 않겠다며 망치로 부수기도 했습니다. 집회와 시위가 당국의 통제를 받는다는 점을 고려하면 최근 사드 반대 시위들은 정부의 묵인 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인용은 재판관 8명 가운데 6명 이상이 국회의 탄핵 심판 청구를 받아들이면 결정됩니다. 탄핵 인용 결정이 내려지면 대통령은 파면돼 즉시 물러나게 됩니다. 각하는 탄핵 청구 자체가 법률이 정한 형식적인 요건을 갖추지 못해 절차상 하자가 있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재판관 8명 중 5명 이상이 결정할 경우입니다. 기각은 3명 이상이 인용 이외의 결정을 하면 가능합니다. 8명 중 3명 이상이 국회의 탄핵 심판 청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기각을 결정하거나 2명이 기각, 1명이 각하 또는 1명이 기각, 2명이 각하 결정을 해도 최종 기각됩니다. 각하나 기각으로 최종 결정되면 대통령은 곧바로 직무정지가 끝나고 대통령직에 복귀하게 됩니다.
헌재의 탄핵 심판 사건은 석 달간의 심리를 마치고 이제 선고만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탄핵 의결에서 선고까지 그동안의 여정을 김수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것은 지난해 12월 9일입니다.
대통령 박근혜 탄핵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당일 탄핵소추 의결서를 접수한 헌재는 강일원 재판관을 주심으로 지정하고 2주 만에 첫 준비기일을 열었습니다. 재판 초반 헌재는 세월호 7시간 행적을 시간대별로 밝히라며 적극적인 소명을 요구했습니다. 1월부터 시작된 변론에는 최순실, 안종범 전 수석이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 김기춘 전 실장 등 일부 핵심 증인이 불출석하면서 수차례 파행을 겪기도 했습니다. 선고 시기가 구체적인 윤곽을 드러낸 것은 지난 1월 25일 9번째 변론기일이었습니다.
헌법재판소 구성에 더 이상 이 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늦어도 3월 13일까지는 이 사건의 최종 결정이 선고되어야 할 것입니다.
재판 진행에 대한 국회 측과 대통령 측의 신경전도 계속됐습니다.
신속한 재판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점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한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후 변론을 앞두고 대통령의 출석 여부가 변수로 떠올랐지만 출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헌재는 지난달 27일 변론을 마지막으로 공식 일정을 마무리하고 평의 끝에 오늘 선고기일을 공표했습니다. MBC 뉴스 김수근입니다.
선고 당일인 모레 헌법재판소 앞엔 탄핵 찬성과 반대 집회가 동시에 대규모로 예정돼 있습니다. 경찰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선고 당일 최고 경계 등급인 갑호 비상을 발령한다는 계획입니다. 곽동건 기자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선고 시각은 모레 오전 11시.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과 대통령 탄핵 기각을 위한 국민총궐기 운동본부 양측 모두 아침 9시부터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퇴진행동 측은 선고 전날인 내일 저녁 7시부터 광화문 광장에서 사전 집회를 가진 뒤 다음날 아침 헌법재판소 앞에 재집결한다는 계획입니다. 탄핵 기각을 위한 국민행동 측은 헌재 앞에서 텐트를 치고 오늘부터 3박 4일 동안 철야 집회에 들어갔습니다. 선고 당일은 평일 점심이지만 양측 모두 수십만 명 이상의 대규모 집회가 예상됩니다. 결과에 따라 집회 참가자들의 돌발 행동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오늘 경비 비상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은 선고 당일 가포 비상을 내리고 나머지 지방청은 의로 비상을 발령한다는 방침입니다.